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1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오늘 말씀을 가지고 천국에서의 나비효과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는데 참 장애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용어, 단어가 세상적으로 사용되는 단어가 성경적으로 사용될 때는 의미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늘나라, 천국 하면 사람들이 죽어서 가는 곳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세상에선 그것이 통념이 돼버린 것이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하늘에 있는 나라가 아니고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바로 살아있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들어가 있는 곳, 믿고 들어가 있는 곳을 성경에서는 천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천국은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소개를 합니다. 마태복음 3장 2절에 보면 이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래서 예수님이 곧 등장하시면서 천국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때 천국을 성경에서 처음으로 소개를 합니다. 이때 천국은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하늘들의 왕국, 하늘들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하늘이라고 하면 성경에서 하늘은 셋째 하늘을 가리킵니다. 단수의 하나는 고린도후서 12장 2절에 보면 그걸 셋째 하늘, 그리고 하늘들 하면은 쌍수의 하늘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하늘은요, 눈에 보이는 하늘이 있는가 하면 눈에 안 보이는 하늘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성경적으로 그걸 하늘들, 그것의 거기에 나라, 왕국을 우리말로 번역할 때 천국이라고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천국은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서부터 30세가 되셔서 민수기 4장에 보면요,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는 사람은 30세가 되어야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육신으로 오셨지만 율법에 의해서 그때를 기다리셨죠. 30세가 되자마자 이제 하나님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예수님 말씀하시죠. 바로 천국이 가까웠다. 그분이 이제 천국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에는 또 12절까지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 때부터, 그러니까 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모든 사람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큰 자라는 거예요. 믿음이 큰 자요. 모든 면에서. 근데 이 천국에서는 가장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는 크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례 요한은 천국을 소개한 자지 천국 안에 들어와 보지 못한 자입니다. 이 천국에 들어오는 자, 누가 들어올 수 있습니까? 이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들어올 수 있다고 마태복음 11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죠. 세례 요한 그때부터 이제부터는 천국은 침노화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그러니까 천국에는 가만히 있어서 적당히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애쓰고 찾고 찾아서 그런 사람들이 갈증하는 사람들이 들어간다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때 심령이라는 것은요, 정확히 말하면 영 안에서 갈급한 자는 그런 뜻입니다. 내 영을 채우고 싶어서 갈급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천국이 그 사람들의 것이라. 현재형입니다. 그렇게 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천국인데, 천국은 그래서 영으로 거듭난 자만이 볼 수 있다고 요한복음 3장 2절, 3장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볼 수 있다는 뜻은요, 알아볼 수 있다, 이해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냥 눈으로 볼 수 있다는 뜻이 아니라. 그리고 또 요한복음 3장 5절에 보면 바로 그 영으로 거듭난 자만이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 천국이 과연 어디 있을까? 마태복음 16장 19절에 보면 예수님이 천국 열쇠들을 베드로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지금 하늘에 올라가신 예수님은요, 천국 열쇠를 안 갖고 계세요. 이미 놓고 가셨어요. 우리가 이제 어디를 장기 여행을 간다고 할 때 아는 사람한테 집 열쇠를 맡겨놓고 가는 걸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우편물도 받아놓고 뭐도 해놓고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하늘에 가셨는데 천국문의 열쇠는 다 내려놓고 가셨습니다. 누구한테요? 베드로한테. 근데 베드로한테 준 열쇠가요, 성경에 보면요, 복수로 돼 있어요. 모든 열쇠. 그러니까 아마 12개쯤 되는 것 같아요. 사도가 12사도가 되니까.
바로 이 지금 그 천국 열쇠를 준 그 사건을 말씀하실 때 바로 마태복음 16장 18절에 그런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제 베드로라. 과거는 시몬이었지만 시몬이라는 뜻은요, 진흙, 흙부스러기라는 뜻이에요. 근데 너는 이제는 베드로라. 베드로라는 것은요, 반석의 조각이 됐다는 뜻입니다. 이제 내가 이 반석 위에, 너는 한 조각이지만 내가 온전한 조각을 다 모으면 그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래서 교회 세우시겠다는 말씀 하신 다음에 이제 천국 열쇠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천국 안에 다 모아놓고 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그분의 원하시는 작품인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일단 천국이 들어와야 되고, 그걸 성경에서는 신자라고 합니다. 믿는 자입니다. 신자가 다 교회를 이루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안에서 성도만이 교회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0절에 보면 너희는 성도들은 교회는 사도들의 기초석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께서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국과 교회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요. 그거의 기초가 되는 것이 바로 사도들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위에 성도들은 세워 있는 것인데 이 사도들이 지금 다 죽었고 그들은 남겼습니다. 신약 성경을 남겼기 때문에 신약 성경을 근거로 해서 그걸 믿음으로 해서 세워지는 교회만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내 교회, 주님의 교회입니다. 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국의 기상학자 에드워드 로렌츠라는 사람이 1961년에 기상관측을 하다가 생각하는 그런 원리입니다. 브라질에 있는 나비가 이게 날갯짓을 살짝살짝 하는데 그게 얼마 지나서 수만리 떨어지는 곳, 텍사스에서 토네이도 하면은 우리나라만 태풍이죠. 그와 같은 엄청난 것이 있어서 어떤 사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나비가 날갯짓을 하나 안 하나 뭐 그 바람이 정도는 거의 차이가 없는 것이죠. 근데 원래는 사실 나비가 아니라 갈매기였다 그래요. 근데 그것을 이론으로 사용할 때 갈매기보다는 나비가 좀 더 신선하고 사람에게 어감이 좋으니까 나비로 바꿨는데, 이 갈매기가 날갯짓 하는 때는 그 순간에 어떤 토네이도의 그 씨앗이 그런 기운이 살짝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느끼든 못 느끼든 간에 갈매기는 느끼니까 날갯짓을 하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엄청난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을, 그것을 이제 나비 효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 시작이 있었을 때는 아주 차이가 별 미미한 차이, 별로 없는 거지만 결과적으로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이것은 바로 천국에서도 같이 적용이 됩니다.
우리는 다 볼 때 다 교회 다니고 있고 예수 믿고 있고 똑같이 그래요. 그러나 성경에서는요, 예수 믿는 자, 그러니까 이제 신자와 성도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지금 구분 안 되지만 주님이 오실 때는 구분이 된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0절에 보면 주님이 강림하실 때 그때 성도들에게서는 영광을 얻으시는데 모든 믿는 자, 정확히 말하면 믿었던 자입니다. 믿다가 중간에 그만뒀다고 볼 수도 있죠. 하여튼 성령 충만하지 않은 자입니다. 그런 자들에게서는 기이 여김을 받으시리라. 그러니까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성도들은 당당히 올라가서 거기 혼인잔치에 들어가는데 그 많은 신자들은 이런 일이 정말 있을까? 엄청난 그 변화가, 엄청난 차이가 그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천국 안에 있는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각각 그래서 신자들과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다 천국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 1절에 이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여기서 우리말 번역엔 그때라고 되는데요. 이거는 그때 어떤 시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영어로는 then, 어떤 말을 하다 화제를 바꿔서 이에 하면서 화제를 바꾸는 것이죠. 마태복음 24장 마지막에는요, 그런 말이 나옵니다. 두 남자가 밭에서 일을 하다가 한 사람만 들림당하고 한 사람은 그렇지 못하는 것이죠. 버려짐을 당하고, 또 두 여자가 맷돌 갈다가 한 여자만 들림받고 한 여자는 버림을 당한다. 그리고 바로 종이 왔을 때, 참 주인이 왔을 때 그 종이 제대로 하는 걸 보면 주인이 얼마나 기쁘겠느냐. 그렇지 않으면 그 종은 이제 하여튼 난리를 맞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 말씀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24장 말미는요, 주님이 오실 때 살아있는 성도와 신자들 얘기합니다. 살아있을 때 주님 오셔서 거기서 들림받는 장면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오늘 25장이 나온 것은요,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믿었던 사람 중에서 이제 결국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무덤에서 일어날 사람들이에요. 다 신자도 있고 성도도 있습니다. 거기에서 신랑을 맞으러 나갔다고 하는 것은요, 이때 맞으러 나갔다는 것은요, 세상에서부터 나갔다는 거예요. 교회를 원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에크라는 것은 바깥으로, 클레시아 불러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으로 불러낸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나갔다는 건 똑같은 습니다. 바로 신랑을 맞으러 나간 사람, 이거는 예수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입니다. 바로 근데 차이가 있어요. 미련한 사람과 슬기로운 사람 두 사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그냥 믿음을 가졌을 뿐이지 기름이 없어요. 성령 세례를 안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고서 그냥 주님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거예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름을 준비한 채로 등을 들고 나왔다는 거예요. 이 등이라는 것은요, 등대, 어떤 불을 비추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이 전구와 같을 수 있고요, 전등과 같을 수 있습니다. 잠언서 20장 27절에 보면 사람의 영은, 우리말 보면 영혼인데 영혼이 아니라 영입니다. 사람의 영은 여호와의 등대라, 등잔대라, 여호와의 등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우리와 작용하시는 부분은요, 우리 몸도 아니고 우리 혼도 아닙니다. 우리의 영을 통해서 그분을 비추신다는 거예요. 발전소에서 전기가 발전이 됩니다. 그것이 전선줄을 통해 가지고 이 집에까지 오는데 여기 전등의 필라멘트가 제대로 돼야 이 빛을 비출 수 있죠. 바로 우리 영이 거듭난 영은 그렇습니다. 우리 거듭난 영을 통해서 성령께서는 비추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등을 가진 이 열 처녀들은 다 바로 영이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필라멘트는 켜져 있어요. 다 그래서 한마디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면 똑같지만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기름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 차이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주의 재림 때 미련한 다섯 처녀들에게는 토네이보다도 엄청난 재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혼인잔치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신랑을 볼 수도 없는 거예요. 참 그런 재앙이 어디 있겠어요. 같이 믿었는데 열심히 믿었고 많은 일을 했는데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예수님은 천국을 어떤 곳으로 하냐면 신랑을 맞으러 등을 들고 나간 열 처녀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천국의 일이라는 것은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 가운데서 예수 믿고 거기서 세상에서 밖으로 나온, 그래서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바로 신자들, 성도들은 똑같이 다 등을 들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신랑은 여기서 재림하실 예수님이죠. 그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았거나 안 받았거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열처녀는 그러니까, 근데 이들이 가만히 보니까 기다리다가 졸다가 잠이 들었어요. 여기서 다섯 처녀는 잠이 안 들고 다섯 처녀는 잠이 안 드는 것이 아니라 둘 다 열 처녀가 다 같이 등에 기름을 가진 처녀나 안 가진 처녀나 잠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것은 성도들이 성령 충만한 성도나 그렇지 못한 이제 신자들이나 결국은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죽은 사람이 더 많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요, 무덤에서 나오는 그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서 12이 완전한 수예요. 근데 보니까 혹시 왜 여기서 열 처녀라고 했을까요?
열둘이면은 모든 것을 포함하죠. 그러니까 열 처녀라는 대부분 사람들은 죽는다는 거예요. 예수님 오실 때는요, 무덤에 죽어 있어요. 그때 예수님 오실 때 무덤에서부터 먼저 일어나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에 보면 주님이 오실 때 무덤에서부터 먼저 일어나서 들림을 받게 되고, 살아있는 사람도 바로 낮에서 밭에서 일했던 사람, 또 아침 저녁으로 맷돌 갈던 사람들, 그 사람 살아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 뒤따라 올라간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차이점이 있죠. 기름을 갖고 있냐 못 갖고 있냐. 과연 이 기름이 무슨 뜻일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 사도 요한은 바로 이 성령, 보혜사 성령께서 오시면 모든 것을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 가운데 그분이 가르쳐 주시고, 그러니까 그분이 다 모든 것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같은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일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요한일서 2장 20절에 보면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그분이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하니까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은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는 성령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요한일서에서는 같은 사도 요한이 기름 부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더 요한일서 2장 27절에 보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을 그대로 옮겨놓고 있어요. 바로 우리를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 그분은 바로 보혜사 성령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마태복음 25장에서는 기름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방문했을 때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뭐라고 그러죠? 우리는 요한, 세례 요한의 세례밖에, 물 세례밖에는 모르는데요 그랬습니다. 그들은 바로 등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거듭나서 교회, 에베소 교회 교인으로 등록된 사람들이야. 한마디로 신자들입니다. 근데 성령은 듣도 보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을 만나서 그들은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바로 기름을, 그때부터는 그들은 기름을 가질 수가 있었어요. 등에 기름을 가지고 주님을 준비하는, 맞을 준비를 하는 사람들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과 6절에 보면 맞으러 나갔다는 말이 두 번 나와요. 근데 사실 헬라어 원문에 보면 이게 다른 단어입니다. 1절에서 나오는 맞으러 나간다는 단어는요, 휘판테시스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휘포안테시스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휘포라는 것은 헬라 말로 뒤에 은밀하게 밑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은밀하게 만나는 것, 개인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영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요, 단체적으로 거듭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주님을 영접하면 거듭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자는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뒤에 나오는 6절에 나오는 아포안테시스라는 것은요, 이건 아주 드러난 공개적으로 그분을 만나러 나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릴 때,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가 막 울 때 그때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1절에 나온 맞으러 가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믿고 바로 그 안에 들어서는 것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수천 년이 지날 수가 있죠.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때 또 한번, 그때는 공개적으로 맞으러 나갈 때, 그때는 공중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나간 정도가 아니라 그는 공중으로 올라가서 주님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등을 가지고 있지만 기름을 가지지 아니한 자, 신자들, 천국에서 지금 이 천국 생활을 하는 데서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금 우리나라 교회가 지금 몇 개가 되는지는 잘 기억은 없지만 수만 개가 된다고 하죠. 거기에 성도들이 아마 굉장히 많죠. 많이 줄었다고 해도 그래도 한 500만 명 이상은 될 겁니다. 근데 과연 다 믿는다고 하면 등을 가졌겠죠. 근데 정말 기름은 가진 분들이 얼마나 될까? 똑같이. 근데 성경에서는 그걸요, 기름을 안 가진 것을 게으르다고 안 해요. 미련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문제는요, 게으른 게 문제가 아니라 미련한 것이 문제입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가지고 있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가지지 못한 것이죠. 그것이 지금은 비록 큰 차이가 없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은 상태에서 교회 다니는 분이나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교회 다니는 분이나 그것은 아주 미약합니다. 저 브라질에서는 그게 거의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브라질에서부터 출발해서 베네수엘라를 거쳐서 그 카리브해를 거쳐서 텍사스까지 상륙할 때 그때는 토네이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맞을 때 우리는 옆자리에 앉은 분들이 와, 내가 엄청난 차이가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을 이거는 예수님이 마지막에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오늘 마태복음 25장은요. 그분이 거의 유언과 같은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을 그냥 지나갑니다. 사실 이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목사된 입장에서 예수님 입장으로 한번 돌아가 생각해 본다면 등을 다 들었는데 기름을 갖고 준비하는 사람과 안 갖고 준비하는 사람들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때 가만히 있다 보면 제가 직무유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조금 있으면 뻔히 보일 텐데 나비 효과는 분명히 나타날 텐데 지금 브라질에 있다고 하지만 안전한 것이 아니죠. 텍사스 정도 가면 분명히 토네이도가 돼서 집이 날아가고 차가 날아가고 엄청난 변화, 재앙이 닥칠 그게 분명한데 우리는 그걸 재앙이라고 생각 아닙니다. 주님 오시는 것만 기다립니다. 그죠? 이들이 다 기다렸잖아요. 열 처녀가 기다렸어요. 근데 다섯은 혼인잔치에 들어갔는데 다섯 명은 못 들어가서 울며 이를 갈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얼마나 큰 낭패입니까? 그것을 목사인 사람이 그것을 지적을 안 한다 그러면 엄청난 직무유기라는 생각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출애굽한 사건을 보면 60만 명이 애굽에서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나왔습니다. 그것은 이집트는, 애굽은 세상을 뜻하고요. 광야는 여기 신약에 보면 천국을 뜻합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들은 홍해를 건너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왔어요. 그러나 60만 명이 거기서 나왔지만 2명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다 광야에서 천국에서 생활을 끝내버리고 마는 거예요. 성도가 못되고 신자로서 끝나다가 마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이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성경이 이것을 왜 기록해 놓았겠습니까? 60만 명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 왜 성경에서는 그걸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을까요? 기름과 함께 등을 들고 기다리는 사람들은 성도들입니다. 기름을 그럼 어디서 구하고 어디서 채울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기름을 채운다는 것은 성령에 잠기는 것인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바로 이 성령 충만, 성령 있는 곳에 그곳에서 우리는 기름을 채울 수가 있는데 성령이 충만한 곳이 어딜까요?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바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거기서 만물은요, 모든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모든 성도들 한가운데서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케 스며들어가시는 분이 성령이시죠. 그분이 충만한 건 교회밖에 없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바로 너희는 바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충만히 계신 걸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보면요, 바로 한 성령으로 너희는 한 성령으로 세례받아 한 몸이 되었고 한 성령을 마시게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이 교회 안에서는 성령이 이렇게 빠져서 있는 거예요. 그것이 진짜 교회입니다. 그 성령이 없다면요, 그건 교회가 아니라 그냥 하나의 건물이고 친목 단체입니다. 진정한 교회라면, 사도들이 터 위에 세워진 그런 교회라면 거기는 성령이 충만한 수영장 같은 거예요. 수영장에 풍덩 들어가면 물에 다 잠기게 되죠. 옷도 다 젖어버립니다. 성령 속에 잠기게 되면 다 젖어버리죠. 기름에 다 채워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성령이 충만한 장소, 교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곳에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에서의 나비 효과는 주님이 올 때는 이론이 아니라 그때는 실제가 됩니다. 천국문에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것과 들어가지 못하는 것, 바로 나비 효과의 실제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